안녕하세요. 청어람교육TV 패션 스칼리시입니다. 오늘은 1학기 말 대비 중3 비상김 Lesson 5 Can you spot fake news? 해볼게요. Every day, 매일 we watch, hear or read interesting news. 우리는 보고 듣고 읽습니다. 흥미로운 뉴스를, 기사를. 뉴스가 흥미롭게 하는지 뉴스를 흥미롭게 하는지 우리 앞과에서 계속 분사 다뤘다, 그치요? 예, 수식받는 명사와의 능수동 관계 따져서 판단하시는 건데 이렇게 앞에서 꾸며줄 때는 오직 단어의 의미 관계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어휘 뜻 맡기시면 안 됩니다 하고 강조했었습니다. 뉴스가 흥미롭게 하다, 읽는 우리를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interesting 왔습니다. However, 그러나 언제나 접속사는 빈칸 넣기, 문장 삽입 제거로 변형 가능하다 했습니다. Have you ever seriously considered? 당신은 심각하게 고려해 본 적 있나요? Whether an article is really true. 기사가 진짜 사실인가 아닌가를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예, 요 whether절 전체가 consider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온 명사절, 목적절입니다. 명사절로 쓰일 때는 whether가 뭐뭐인지 아닌지 괜찮죠? Everyone likes an interesting news story. 모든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흥미로운 뉴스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what if it is completely made up? 만약 그것이 be made up, 만들어지다, 완전히 꾸며진 것이라면, 가짜라면 어떨까요? Fake news, 가짜 뉴스는 can be very harmful, 굉장히 해로울 수 있습니다. In that 별표 100만 개 하셔야 되죠. 예, 너무너무 중요한 접속사입니다. 뭐뭐라는 점에서, 네, 요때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에요. 다시 요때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따라서 뒷문장 구조는 그렇죠. 완전해야 하고요. 해석은 당연히 안 됩니다. 괜찮을까요?
In that이 합쳐져서 뭐뭐라는 점에서라고 해석돼요. 그것이 can make people, 사람들을 덜 정보에 노출되도록 한다는 점에서 또는 even misled, 잘못 이끌었다는 점에서. 우리말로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가볼까요? 그것이 fake news죠. 가짜 뉴스는 사람들을 정보에 덜 노출시켜서 사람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는 거니까 정보를 부족하게 해서 even misled, 사람들을 잘못 이끌죠. 오도하게 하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네. 목적 보어 자리에 온 분사의 형태 informed. 원래는 inform 알리다인데요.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다. 그쵸? 그래서 수동태 사람들을 이끄는 것이니 misled 수동태 leading 아니고 됐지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내용이 괜찮으시죠? Fake news. 가짜뉴스는요. Can be very harmful. 여기 있네요. Nevertheless 부터 갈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표 100개 접속사 의미하시는 건 중요합니다. There have been various fake news. There been, there is there라고 하면은 주어가 뒤에 있다 했다. 그치요? 있어 왔습니다. 다양한 가짜 뉴스 보고서들이, 보도들이 있어 왔습니다. Throughout the history, 역사 내내. Why have some people, 왜 몇몇 사람들은 썼나요? 원래는 have written인데요. 의문문이라서 동사가 앞으로 갔죠? Such false information, 그런 거짓 정보를 써왔었나요? Let's look into some article. 들여다볼까요? Thinking about the hidden motives behind them. 생각하면서, 자, 분사구문입니다. 이 과의 토픽 어법이죠. 숨겨진 동기, 동기를 숨겨, 동기가 숨겨. 뒤에는 분사입니다. 수식받는 명사와의 능수동 관계 따져야 되는 그들 뒤에 그들은 articles를 받아야 되겠다. 그치요? 예, 항상 행간의 의미를 정확하게 따져서 대명사가 가리키는 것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찾아내셔야 됩니다. 동기를 숨겨, 동기가 숨겨 하셔서 동기를 숨기는 것이다. 그치요? 그래서 hiding 아닌지 새끼 쳐놓으시고 hidden 선택하셔야 되고, 분사구문은 접속사로 연결된 두 개의 문장이 존재할 때 접속사 생략, 일치하는 주어 생략, 동사에 ing 붙여서 만드는 게 분사구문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보면 생략된 주어가 우리 몇몇 article을 좀 살펴볼까요? 우리 생각하면서 그리고 생각해 볼까요? 이런 말이니까 and we think 이렇게 됐던 문장이란 말이에요. 주어 일치하니 생략. 그 말은 일치하지 않으면 생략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접속사 생략, 접속사 생략은 의무가 아닌데 분사구문은 간소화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생략을 합니다. 동사에 ing 붙여서 만드는 게 분사구문이니 thinking 이렇게 됐던 것이죠. 그런데 분사구문에서 being은 생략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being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언제 생기냐 하면 그렇죠. 수동태가 취해졌거나 be thought, 그쵸? 진행형으로 쓰였거나 be동사가 문장 전체 동사로 쓰였던 이형식 문장이거나 이형식, 일형식 문장이거나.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being 분사구문이 생기는데 분사구문에서 being은 늘상 생략이 가능해요. 예, 그래서 생략하고 나면 누가 남게 돼요? 그렇지. PP 분사구문이라는 것이 남게 돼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분사구문이 ing를 쓴 게 아니라 원래 pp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시간 단축을 위해서 이런 형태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일부러 설명을 해드린 이유는 thinking 뜨면 자동으로 수동의 의미를 가진 thought, pp형 분사는 될 수 없는지 새끼 치시고 능수동 관계는 주어와의 관계를 따지는데 주절의 주어와 일치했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되었으니 주절의 주어와의 능수동 관계를 따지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지 사람들을 생각하는 건지. 그런데 해석상 의미만 따지지 마시고 구조도 따져 달라고 했어요. 특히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잘 알고 시험 보셔야 되겠죠? 뭐뭐를 생각하다 타동사로 본다면 thought가 답이지만 지금은 생각하면서 숨겨진 동기에 대해서 라고 하는 자동사로 쓰인 문장입니다. Think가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어요. 자동사는 수동 불가다, 그치요? 예, 자타를 나올 때마다 따져 두시는데 헷갈립니다. 그래서 최소 시험 범위는 자동사로 쓰였나 타동사로 쓰였나 기억하시고 시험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네. Awful disaster. 아주 끔찍한 재앙. Last night, 지난밤, an angry group of rhinoceroses. 화난 한 무리의 코뿔소떼가 broke down the walls of cage. 우리의 벽을 부수고 at zoo. 공원에서 escaped. 탈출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They also broke down. 그들은 또한 부셨습니다. 벽을 of the other wild animals cage. 다른 야생동물의 우리의 벽도 망가뜨렸습니다. These animals, 이 동물들은 ran down the street. 거리를 활보하고 and injured, 다치게 했습니다. Hundreds of people, 수백 명의 사람들을 부상 입혔습니다. 12 of the animals, 12마리의 동물들이 are still on the loose, 여전히 풀린 상태대로 있습니다. Citizens, 시민들은 should stay, 머물러야만 합니다. Indoors, 실내에 until further notice, 더 나아간 공지, 안내가 더 있을 때까지. 이때 until은 전치사로 쓰였다, 그치요? Not a single act or incident. 단 하나의 행위나 사건이 described above, 위에 묘사된, 설명된 사건이 has taken place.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어떠한 하나의 사건이나 사고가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래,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네요. 사고를 기술해, 사고가 기술해. 능수동 관계 따져야 되겠다. 그치요?
Describing 아닌지 새끼 쳐놓으시고 행동을 설명하다, 사건을 설명하다 이렇게 쓰니 수동의 분사 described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At the time, 그 당시 those 뜨면 뭐뭐 하는 사람들, 여기 아예 해석법 알아두시라 그랬습니다. Those 뜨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 항상 후에서 꺽쇠 치고 화살표는 those에 꽂습니다. Those read, 읽는 사람들. The article, 기사를 읽는 사람들, 읽었던 사람들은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laughed out loud, 웃었습니다. 크게. 그러면 요때 carefully는 여기까지 범주가 미치는 것으로 판단해 안 어색하겠죠? 네. 여기는 주보까지 끊었으니까 지울게요. 기사를 주의 깊게 읽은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크게 웃으면서. Those who didn't read it to the end. 읽지 않은 사람들, 그 기사를 it이 받는 것은 article이다. 그치요? To the end, 끝까지 읽지 않은 사람들은 got really worried. 정말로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Not knowing the news was false. 모르는 것. 뉴스가 가짜라는 것을 모른 채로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때 ing나 pp로 시작하고 쭉 따라가다 커마 주어 동사 나오는, 그렇죠. 가장 정상적인 분사 구문인데요. Knowing 쓸 건지 known 쓸 건지 새끼 칠 수 있습니다. 분사, 동명사, to 부정사 전부 다 준동사죠. 준동사의 부정어는 바로 그 앞에 부정어를 쓰는 게 원칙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부정어가 부정해 주는 것이 다름 아닌 요 바로 준동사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모르는 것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 뉴스가 가짜라는 것을 몰라서 모른 채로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Some try to escape the city. 몇몇 사람들은 탈출하려고 했습니다. 애쓰다, 노력하다다, 그쵸? Try to 부정사. 한번 해보는 게 아닙니다. Escaping 하고 동명사가 오면 시도하다 뜻이거든요. 한번 해보다. 그런데 생존의 문제에서 한번 해보는 건 아니겠죠? 필사적으로 도망가려고 하겠죠. 도시를 탈출하려고 애썼고 반면 또 다른 사람들은 went into the park. 공원으로 달려 들어갔습니다. With gun, 총을 들고 to hunt the animal, 사냥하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 그 동물들을. So, why did a Herald make up such news? 그러면 왜 헤럴드사가 꾸며냈을까요? 그런 기사를. Later, 이후 그들은 고백했습니다. They made it up. 그들이 그것을 꾸몄다고. 이때 그것은 news겠죠? So that 나란히 붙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나란히 붙어 있으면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너무너무 중요하다 했습니다. They can draw. 그들은 could draw the reader's attention. 끌 수 있도록, 그들이 끌 수 있도록, 독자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이야기를 구성했다고, 꾸몄다고 고백했습니다. Unsafe condition, 불안정한 상태에 독자의 관심을 끌려고 이야기를 만들었다 했습니다. At the zoo, 동물원의 불안정한 상태에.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Pay attention to, draw attention to 전부 다 요때 to는 그렇죠. 전치사 to. 그래서 뒤에 명사가 와야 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시나요? 네. Slav shoots a friend in argument. 슬라브 사람이 총을 쐈습니다. 한 친구에게 논쟁 중에. Mads Swanikoff, a Slav worker at Columbia coal mine. 자, Mads Swanikoff라는 사람은 슬라브 노동자인데요. 콜롬비아의 광산에서 일하는 그가 was shot. 총에 맞아서 seriously wounded. 이때 shoot, shot, shot 해서 PP형, wounded PP형입니다.
과거 동사 아니에요? 그래서 슉과 병렬 구조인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상처를 입었습니다. By John Pastello에 의해서 near the mining camp 근처 광산 근처에서 Thursday evening 목요일 저녁. Two men 그 두 남자가 had an argument 논쟁을 했었습니다. During a meeting 만나서. The argument 그 논의는 led to 붙은 거 보이세요? 붙어 있으면 전치사 to 별표 100개. Fight 싸웠습니다. 뒤에 명사 왔죠. 그래서 그리고 Pastello shoot Swanikoff. 파스텔로가 쐈습니다. 스와니코프라는 슬라브 사람을 두 번. In the chest and leg 가슴과 다리에. He's very now at the hospital. 그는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In critical condition. 아주 위독한 상태로. Pastello ran away. 파스텔로는 달아났습니다. 도망쳤습니다. After the shooting. 총을 쏜 후에. 여기까지 내용이 괜찮으시죠? 네. Pastello ran away after the shooting. The police. 여기서부터네요. 경찰은 are searching for 찾고 있었습니다. 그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are 동사 1, are 동사 2, are warning citizen 경고합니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He is extremely dangerous. 그는 매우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Is there anything strange? Thing으로 끝나는 단어 수식한다 그랬다, 그쵸? 이상한 어떤 것 있나요? But the article 기사에 있어서 read Slav's name backwards. 그 슬라브인의 이름을 뒤에서부터 한번 읽어보실래요? 그것은 철자가 뒤에서부터 읽으면 we fake news가 됩니다. 가짜뉴스라는 뜻이 되죠. 누가 썼습니까? 의문사 자체가 주어인 경우입니다. 이것을 그리고 왜 썼습니까? 여기까지 내용이 괜찮으시죠?
The Daily Telegram, 데일리 텔레그램이 published, 발행했습니다. His fake article, 이 가짜 기사를 so that 나란히 붙었습니다. 어떻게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 prove, 증명하기 위해서, 증명할 수 있도록 if the Daily News, their competitor, the Daily News, 그들의 경쟁사인 Daily News가 was stealing their article, 그들의 기사를 훔치고 있나 그렇지 않나를 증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됐던 거죠. 따라서 이때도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러면 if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면 무엇을 증명하다 라는 prove 동사의 목적어 자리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겠다. 그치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들이 증명할 수 있도록 데일리 뉴스가 그들의 경쟁사인데 기사를 훔쳤나 안 훔쳤나를 증명할 수 있도록 가짜 뉴스를 발행했습니다. The Daily News published the same article. 아니나 다를까 데일리 뉴스가 발행했대요. 똑같은 기사를 about Swanakaview 라는 것을 the next day, 다음 날. 그리고 thus got caught, 붙잡혔습니다. 훔친 것에 대해서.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The people at the Daily News, 사람들, Daily News사의 사람들은 had to admit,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Their act, 그들의 행위를, 행동을. 그리고 were harshly criticized, 비판받았습니다. 아주 혹독하게, 심하게 by the public, 대중들에게 비판받았습니다. 비판할 수도 있는 거죠. Were criticized, 능동 아닌지, 네, criticized 아닌지, 늘상 능동태 나오면 수동 아닌지, 수동태 나오면 능동 아닌지 따져두십니다. Criticizing 또는 여기서 동사로 가볼까요? Criticizes 복수니까 criticize. 그죠? The two article, 두 개의 기사가 were special case, 특별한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there are many fake news articles. 많은 가짜 신문 기사들이 있습니다. Published every day. 발행되는, 출판되는 까지 됐죠? 기사를 발행해, 기사가 발행해 이렇게 하셔야 된다. 그치요? 그래서 publishing, 기사를 발행하는 것이니까 published 썼고요. Publishing 안 되는 거 새끼 쳐놓으십니다. 우리 지금 사과부터 분사, 능동태, 수동태 따지는 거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내용이 잘 되셨죠? As a leader, as a readers, 독자로서, 요때 as는 뭐뭐로서, 예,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We need to read. 우리는 읽어야만 합니다. Critically, 비판적으로, and judge, 그리고 판단해야 합니다. 동사 to가 아니고 이렇게 병렬 구조거든요. Need to read, need to judge. 됐죠? 예, 그러면 준동사의 병렬 구조 갈릴 수 있겠네요. Whether the news is real or fake. 그 뉴스가 진짠가 가짠가를 판단해야 합니다. How to spot fake news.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주목할 수 있나요? 가짜 뉴스에. Consider the source. 출처에 고려를 하십시오. 출처를 고려하십시오. 출처에 주목하십시오. 의역하셔도 되고요. Is it from a reliable source? 그것이 온 것인가요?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근거 자료로부터 온 것인가요? Can we trust the writer? 우리가 신뢰할 수 있나요? 그 작가를. Check the date. 두 번째는 날짜를 확인하라는 거죠. Is this a new or old story? 그거는 최신 것입니까? 아니면 오래된 이야기입니까? Is it related to current events? 그것은 관련되어져 있습니까? 현재 사건과 관련된 것입니까? 여기까지 내용이 괜찮죠? 네.
Read beyond the headline. 제목을 넘어서서 읽으십시오. Does the headline match the content? 제목이 일치합니까? 내용과. 뭐뭐와 일치하다 해서 꼭 전치사 with가 있을 것 같지만 있으면 안 됩니다. Find supporting source. 뒷받침 근거를 찾으십시오. 다른 관련 있는 이야기가 제공하고 있나요? 비슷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연관시켜, 이야기가 연관시켜, 수식받는 명사와의 능수동 관계 따져야 된다. 그쵸? 끊임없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Relating 아닌지. 자, 여기까지 내용이 괜찮으신가요? 네.